최주임의 브이로그.
소셜미디어 계정에 상식 이하의 웨딩 화보를 올렸다가 많은 사람들에게 눈물에
가을에는 가을에는 무엇보다
경찰 수사까지 받게 됐다고 하는데요.
엄마 주면 뭘 어떡해?
이게 왜 뭐?
죽을 것 같아.
전통 의상을 입고
야, 입맛도 없고 힘도 없고 이러면 죽지 사냐?
입맛 없는 사람이 쿠엔카 아이스크림을 먹어?
그러니까 먹지 마. 입이 쓰니까.
많이 먹어. 100개 사다 줄게.
싫어.
잘 때 옷.
어머님이 항암 환자셨어서 가끔 저런 얘기 하시는데 먹고 싶다는 거를 거의 매번 사주는 편인데도 저렇게 어쩌다 한 번씩 입맛 없을 때 저런 얘기를 하시네요.
팁인데 이렇게 원피스 잘 때 원피스를 가져가면 편해요. 왜냐면 어쨌든 샤워하고 샥 하고 나와서 원피스만 착 입고 나오면 바지야 나와서 입으면 되니까. 저는 잠옷은 거의 이렇게 원피스예요. 바지는 짱구 바지, 속바지, 짱구 바지 가져야지. 아, 피곤해요. 너무너무 피곤합니다.
벗어난 행동을 한 사람 또 있습니다. 2017년 멕시코 과달라하라에서
다음날이 제이든 가든 일정이 있던데 한 번도 안 가봤는데 뭐가 뭐 한대지?
찍어 멕시코를
어쨌든 생샵 하나는 더 건질려나 모르겠네. 이것도 귀여운데? 가을에는 안에 조금 얇은 옷을 입어줘야 돼요. 안 그러면 더우면 속수무책이라서.
이를 소셜미디어에 올렸습니다.
얄직하니 딱 가을 색상이긴 하다. 근데 늘씬해 보여야 하는 게 후보 2 방. 근데 얘는 더울까봐. 더울.
야, 옷을 뭐하러 많이 가져가. 이 등신아.
아! 가서 사!
등덩어리 커서 여행 가냐? 하루 자고 걸.
가서 사진은 찍어야 될 거 아니야.
개뿔 사진 찍는다. 네가 모델이냐? 야, 옷 입어봐더라도 이게 불 왜 자꾸 꺼? 왜 키는데? 거기 거울 있잖아. 야, 그런 옷은 입지 마. 노숙자 같아. 그게 뭐 이쁘다고 그걸 입어. 이 옷 진짜.
가방 싸는 중인데 양말이랑 티셔츠. 다음 챙겨갈 게 이제 클렌징 크림, 리무버, 클렌징 오일, 칫솔인데 찌그러졌어요. 관리로는 클렌징 티슈, 이거는 샴푸, 이거? 컨디셔너 이거 챙기고 아치, 크림, 아치, 토너, 얘도 크림인가? 얘도 크림이고 원래 토너가 크림밖에 안 바르거든요. 그다음에 일회용 렌즈, 비강용 마스카라, 다음날에 바를 베이스, 닥터 토너, 그다음에 팬티 라이너랑 거울, 그다음에 이거는 머리에 짜는 건데 저는 베이스 싸갈 때 이제 다 쓴 거에다가 짜놔요. 짜놔요. 팁. 일단 가장 큰 게 세 파우치, 화장품 4파우치인데 이거는 씻을 때 아침, 저녁. 이거는 이제 기초 베이스랑 이거 이제 이게 스킨 저녁에 아침 저녁 쓸만한 거 이렇게 총 3개.
약을 뭐 짠, 야외갈 준비 끝. 일을 어느 정도 끝내고 출발하는 거라 부랴부랴 출발하려 차로 향합니다.
네.
드디어 출발하게 되었습니다. 단풍이 너무 예쁘게 물들어서 가는 내내 풍경 보는 재미가 더해졌어요. 잘 놀러 다녀본 적이 별로 없다 보니 이렇게 워크숍만으로도 코에 바람 넣는 재미가 있.
여기 이름 뭐예요? 아, 곰단지? 꽃배기 한 개가 2인이래요.
아니, 막국수 말고 닭갈비.
일단 닭갈비 먹고 막국수는 먹다가 시킬게요.
이사장님께서 잣 쌀막걸리를 먹어보자고 하셨어요. 맛있던데요? 존맛탱.
와, 감사합니다. 자, 이렇게 짠, 짠, 자.
자,
다 모두 모두 고생 많으셨어요.
뭐. 네, 감사합니다. 와, 다시 봐도 침 고이는 비주얼. 양념 닭갈비는 탈수가 있어서 자주 뒤집어줍니다. 참고로 저도 번갈아 가면서 구웠습니다. 네? <laughs>
맛있다.
뭐 봐봐. 너 먹어.
아, 맞아요. 네, 이거 찍고 있어요. 아니요. 다 익은 거예요?
탄 것도 먹는데 들리면 어떡하냐.
거의 다 왔대요? 우와.
경상도 김치가 심해요.
맛있어요. 엄청 맛있는데요?
밴댕이죠. 네. 경상도 김치가 심해.
얘를 못한.
닭갈비집에 장작 패기하는 게 있어서 허락받고 팼습니다요.
야, 세워야지.
자세가 틀렸어.
그렇지. 오른손이 거기 잡아야지. 지금 잡은 데를.
오르곤이야?
오르곤. 아니, 그게 아니고. 반대로. 아, 기도 먹고 큰일 나네, 이제. 오른손잡이하고 뭔 상관이야.
네.
빼봐. 못 빼지. 안 친다고?
식당 주인이 보재. 누가요? 자주 그래.
내가 몇 번 찍어놨어.
나봐. 이렇게. 나봐, 나봐. 됐지?
네.
왼쪽이 아니라 오른쪽. 아니, 발 찍는다 또.
야, 머리 위로 들라고.
아, 사진만 사진 아니, 사진 찍으라 그러나.
아니, 오른쪽이 너무 도끼 쪽으로.
해봐. 네, 잘했네.
쪽 소리 났어?
그래.
달라졌어요.
아, 신경 쓰지 말고, 신경 쓰지.
저기 아마마도 저.
오, 쪼개졌다, 쪼개졌다. 와. 아, <laughs> 아, 네, 잘 봤습니다. 닭들아. 안녕. 안녕. 와.
와, 할 건 아니네.
카페에 들어서자마자 제일 눈에 띄었던 건 빵이었어요. 그리고 주변의 인테리어를 찬찬히 둘러보았는데 인테리어 좋더라고요. 앤티크한 느낌이 많이 났고요. 이 부분 여기가 너무 좋아요. 여기 이렇게 밖을 볼 수가 있어요. 이렇다는 건 고로 이렇게 밖과 연결이 된다는 거. 밖에 나와보니 모과나무가 눈에 제일 띄더라고요. 그래서 이 모과를 좀 냄새를 맡아봤더니 향이 조금 났어요.
이사장님을 따라 좀 더 바깥으로 나와봤는데 목조주택이 보이더라고요. 뿐만 아니라 노랗게 물든 단풍나무, 수직으로 뻗은 소나무하며 감동의 도가니가 따로 없었는데요. 그보다 더 감동적이었던 건 바로 북한강변을 끼고 있는 따뜻한 햇살이 가득한 정원이었습니다. 물들랑말랑하는 산과 푸르른 북한강변이 어우러져 마음이 정화되는 힐링나라 같았습니다. 여러분, 진짜 여기는 한 번은 꼭 와보셨으면 좋겠어요. 이건 회사에서 종종 있는 일인데 이상하게 상사님이 먹고 싶은 음료를 시키셨어도 음료가 나오면 본인 거가 없대요. 안 시켰대. 자기 거 뜨거운 거 아니래. 이럴 때 사회 막냉이분들 주저없이 바꿔드리냐고 물어봐 주심 좋아요. 그게 사회생활이니깐 그냥 전 가끔 그랬다고요. 이제 궁금했던 목조주택을 둘러보려고 합니다. 와, 멀리서는 누가 사는 집인가 했는데 프라이빗한 독채룸이었어요.
아, 여기도 이렇게 차를 마실 수 있게끔. 오호. 오호. 아, 이런데 이렇게 앉아서 드시라고. 드시라고. 오호. 한번 들어가 볼까요?
열릴까 안 열릴까 두근 반 세근 반이었는데요.
오, 진짜 열려. 진짜 열려. 오. 펜션 아니야?
와, 안에 인테리어 또 색다르더라고요.
와, 진짜 카페야.
펜션인 줄 알았어요.
진짜 카페야. 대박. 우와. 우와. 어, 너무 신기하다. 아니, 진짜 이렇게 집집마다 카페가 어떻게 이렇게 있지? 이거를 다 이렇게 먹을 수 있게끔 만들었다는 게 여기 두 번째 집이에요. 대박. 이렇게 해서 저는 이렇게 진짜 와, 대박.
와, 진짜 좀 저같이 시끄러운 사람들은 이런 카페 대환영입니다. 완벽한 인테리, 완벽한 독채 대박.
여기 진짜 추천이네, 추천 강추.
신사 아가씨, 여기가 영국 회장님 집이에요. 와, 차이님 나이스 샷! 동전 없어요.